1레인 울산 스포츠과학고등학교의 정윤서, 2레인 전남체고의 김다은 선수의 모습이고요.
2레인 김다운 전남체육고등학교,
3레인 전곡고등학교의 양경정 선수가 3레인에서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3레인 양경정 전곡고등학교, 4레인 금서영 대구체육고등학교,
대구체육고등학교의 금서영 선수는 4레인. 자, 그 옆에 5레인에는 용인고등학교의 이희수 선수가 나오겠습니다.
5레인 이희수 용인고등학교,
자, 6레인에 출전하는 선수는 경기체육고등학교의 박서연 선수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6레인 박서연 경기체육고등학교.
자, 6명의 선수들 치열한 경쟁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자, 800m 경기부터는 서서 출발을 합니다.
네, 의욕만 가지고 뛰어서는 안 됩니다.
네. 네.
네, 자신이 평상시 훈련했던 대로 그대로 달려주고 나머지 100m를 남았을 때 힘이 남았으면 그때 스퍼트 해줘도 됩니다.
네. 네. 자, 경기장 이 트랙을 두 바퀴 도는 경기, 이제 120m 지점을 지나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자, 3번.
자, 3번의 양경정 선수가 앞에서 끌고 있고 박서연 선수가 뒤쪽에서 레이스를 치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서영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이렇게 달려줘야 됩니다.
네.
자, 초반부터 페이스가 너무 늦춰서 눈치 싸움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가 않아요.
네. 네.
자, 페이스를 좀 빨리 해서 본인의 기록을 0.17을 단축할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미래지향적인 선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사실 이 나이대의 선수들은 이 메달보다는 기록 단축이 중요하잖아요.
아, 그렇죠.
네.
자, 우리가 순위 경쟁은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대회는 전국체육대회나 소년체전 그때만 하면 됩니다.
네. 네.
그때 이제 중요한 대회에서는 기록보다 메달이 중요하니까요.
아, 네. <laughs> 네.
나머지 대회는 기록을 위해서 뛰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육상은 또 기록의 종목인데요.
네.
자, 전곡고의 양경정 선수가 앞에서 끌고 있고, 자, 한 바퀴 남아 있는데요. 이제 박서연 선수가 뒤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양경정과 박서연 선수의 어떤 대결이 선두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양경정 선수는 원래 그 종별 육상 선수권 대회 때 은메달을 획득했었는데 박서연 선수는 아직 메달이 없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참 잘 따라갑니다.
네, 오늘 날씨도 좀 어제보다는 더 선선하고요. 자, 선수들 멋진 경기, 열띤 경기 펼쳐지고 있습니다. 800m 여자 고등부 결승전.
아, 금서영 선수가, 자, 금서영 선수가 청소년 선수권 대회 금메달리스트인데 금서영 선수가 3위를 쳐주고 있고요.
자, 이제 경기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3인데요, 이제. 네. 네. 네.
자, 두 명이 이제 100m 싸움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네. 자, 여기서 양경정을 추월하는 박서연.
아, 박서연!
아, 박서연 지금 100m 남기고 추월했어요. 추월에 성공한 박서연입니다.
자, 박서연, 경기체육고등학교 박서연.
박서연. 네. 아, 박서연 좋은데요. 마지막까지 더 스피드를 잔뜩 올리고 있는 경기 최고의 박서연입니다. 박서연 선수가 금메달입니다.
아,
와, 마지막에 엄청난 대단한 경기를 펼쳐줬던 박서연 선수가 금메달의 질주를 펼쳤습니다.
올해 시즌에 대회도 많이 했잖아요.
네.
그런데 지금 저 박서연 선수는 한 번도 입상을 한 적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저희가 중계방송에서 올해 박서연의 금메달은 처음인 것 같아요.
금메달뿐이 아니라 동메달도 없거든요.
네.
그런데 제가 이 선수를 지금 새록새록 기억이 나는 것은 무슨 대회인가 한번 앞에서 끌어주는, 네, 저런 선수가 앞으로의 기록이 좋아지는 선수다 이야기를 한 기억이 나는데, 자, 이렇게 또 월등하게 금메달을 차지하는 경기체육고등학교 박서연 선수, 네, 축하를 보내고요.
네. 저희가 칭찬을 좀 했었던 기억은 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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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더 열심히 하면은 더 뛰어난 선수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한마디로 잠재 능력이 아주 많은 선수로 보입니다.
예. 네, 여기서 저는 좀 격투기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이 추월하는 장면에서 아주 힘차게 앞으로 치고 나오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박서연 선수요.
자, 양경준 선수도 잘했어요.
네. 네.
근데 앞에서 끌어준다는 게 아주 자신감이 없으면은 저렇게 뛸 수가 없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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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금메달의 주인공 경기 최고의 박서연 선수의 모습을 다시 보고 계십니다. 자, 박서연 선수, 앞으로 저희들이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경기체육고등학교 선수들이 중장거리에서 많이 지금 두각을 나타내거든요.
네, 네, 네,
전희성 감독이 참 선수들을 발굴도 잘하고 또 지도도 아주 잘해서 이렇게 무명의 박서연 선수를 이렇게 금메달을 또 하루아침에 만들어냅니다.
네, 네.